자, 어머니께서 다 해주셨는데 <laughs> 진짜 가물치 깜찍하다, 깜찍해.
가물치도 들어있다고?
가물치 바늘 삼켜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져왔어. 맛있지? 됐지? 딱이다, 딱. 죽이는구만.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저는 지금 말지렁이를 좀 잡으려고 처갓집에 지금 잠깐 와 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계세요. 지금 경욱이 없는 걸로 봐서 일하러 나가신 것 같은데, 저는 얼른 지렁이 좀 잡아가지고 지난번에 낚시를 했었던, 여기 있다. 이걸로 해야겠더라고요. 삽으로 파니까 얘들이 막 다 잘라져 갖고. 자, 오늘은 그 무넘이를 한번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 오늘은 얼마나 있을라나? 어우, 이게 갈쿠가 아니라 무슨 쇠시렁? 쇠시렁인가? 뭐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얼른 잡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나오냐? 자, 한 마리, 한 마리 보인다. 으아차. 어? 어디 갔지? 분명히 돌멩이에서 한 마리 봤는데 돌을 뽑아버리니까 사라져버렸네. 이게 지금 구멍 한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을 파면 말지렁이가 나올 거예요. 지금 삽이 있어야겠네. 바로 앞에 있네. <laughs> 삽이 바로 앞에 있었어요. 아우, 여긴 안 됐다. 돌이 있어가지고. 자, 한 마리 찾았어요. 딱 그 지난번에 잉어 잡았던 그 사이즈. 자, 올려요. 우와, 그렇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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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힘이 장난 아니야?
아, 이것들은 진짜 뱀같이 움직여가지고, 지난번에 원래 여기서 낚시를 끝내고 그 미끼를 뭐 버리고 갈 생각이 아니었는데, 그럼 잔챙이가 잘 나오는 저수지에 갖고 가서 써보려고 그랬는데, 저 낚시하는 동안에 저희 집 큰애랑 둘째가 계속 장난쳐가지고 지렁이를 다 죽여놨더라고요. <laughs> 안 되겠네. 노다지를 팝시다. 노다지를 파는 게 빠르겠다. 이야, 파자마자 나오는구나. 자, 아주 큼지막한 녀석이 띠용 하고 나왔죠 지금.
다 팔았다고 아버님한테 혼나는 거 아닌가 보다. <laughs> 여기 있다. 한 마리 잡았어요. 자, 여기도 한 마리 나왔죠? 오케이. 와, 얘는 진짜로 크다. 우와, 이건 진짜 엄청나게 막 탱탱하네요. 탱탱해. 얼른 가서 낚시를 해야겠어요, 이제. 와, 여기 뭐 아주 그냥 노다지구나, 노다지. 하나 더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뱀 같은 놈 한 마리 나왔어요. 이 정도면 오늘 낚시할 건 충분합니다. 아휴, 이것이 일이라고 숨이 차네. 얼른 가가지고 우리 튼실한 빠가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아, 기대가 되는구만. 지금 포인트 도착했는데, 자, 오늘은 아예 밑에 내려가서 다대 편성을 해가지고 한번 욕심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화 신고 아주 그냥 발판까지 설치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제대로. 오늘의 목표는 빠가사리 10마리인데, 우와, 아, 야, <laughs> 웃음이 나온다, 웃음이 나와. 어떻게 풀이 저수지에 물이 막 많이 넘쳐 흘렀을 때 그때 이렇게 막 발판을 먼저 설치를 하고, 아우, 기대가 된다. 진짜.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와, 이 기대감이 엄청나네요. 동네 어르신들 보면 웃겠네요. <laughs> 아, 여기서 고기를 잡겠다고. 아, 발판까지 갖고 와갖고. <laughs> 낚시가 재밌으면 되는 거예요, 하는 사람이. 아, 진짜 이건 뭐랄까, 이거 막 실내 낚시터? 약간 그런 느낌도 살짝 나고.
무려 받침틀을 8단을 <laughs> 뭐 8단을 다 널진 못하겠지만은 <laughs> 기가 막히네. 앞쪽은 좀 짧은 대로 딱딱 넣어보고 저 안쪽에 수심이 엄청 깊거든요. 깊은 데다가 긴 데를 써가지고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나를 잘 보고 있다냐 찐다냐.
아, 사람 보여준 거야. 차는 나이가 몇 살이야, 지금?
저는 올해 38입니다.
정아가 몇 살인가?
38.
친구네.
<laughs>
박정아는 아니겠지 설마?
이정아.
이정아.
<laughs> 박정아라고 저 초등학교 동창.
박정아 아니지.
<laughs>
아이, 그애는 학교 여기 다녔어, 덮어, 여기.
에.
거기 모르지. 옛날에 나주에서 결혼식 때 그 사온 거만. <laughs>
아니야, 아이고! <laughs> 제이아재가 웬일이야 여기.
여기 콤박이네, 콤박.
잘해요. 오랜만이에요.
제이아재가 여기서 왜 나와?
오랜만이요.
<laughs> 예, 오랜만이네요. 안 그래도 제이아재가 콤바인으로 돈을 쓸어 담으라고 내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전히 쓸어 담고 계시구만.
이 사람.
건강하셔야죠. 언제까지.
어?
그거
여전히 쓸어 담고 계셔.
건강해야 일이
저 아내가 70이.
예, 긴 데로 한번 넣어보려고요.
형님도 이제 곧 70 되는 것 같다.
70이제
뭐 70이야, 지금?
내가 해먹겠냐? 이제 못 해먹지.
80까지 하시, 80까지.
내 이 미친놈이.
가문 이제 제가 그거 이어받아서 할까?
그러면 호랑이 밀어줘, 이제 호랑이. 니가 이거.
돈 많이 벌게.
응.
<laughs> 이 유튜브 돈도 안 되는데 이거.
뭐야, 어머님하고 둘이 걸음부리면 가서 걸음이나 끊어주게.
몰래 왔지.
몰래.
아, 전화해야 돼. 내
몰래 왔지 이런 게. 자, 오늘도 말지렁이를 써가지고, 아, 만지기가 두려운데 이 큰 녀석을 한번
머리 같다는 거, 머리. 나는 지금 속도 모르고 장어한테 밥 넣어라.
뭐야?
정신 밥 넣어라. 또.
빠기전에는 여기 미기만 있어.
딱 한 마리만 옆구리 깨가지고 넣어볼게요.
미기만 있어.
미기가 아니라 그 빠가사리.
짱어도 있어, 짱어도.
장어?
멀리 간다.
장어는 한 마리 물어라.
장어도 있다고?
여기 장어 있다 하더라고요.
짱어도 있잖아.
웬일이야?
뭐야?
아, 뭐야, 그냥 훅 들어가네. 아, 지 구역에 왔다고 무시를 하네 제가.
이거는 쓴다네.
그러면 하고.
자, 지가 나와야 되니까 지가 잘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 6개를 다 넣어보면은 어떻게 잡아,
일단 그거는 잡고 나서 걱정하고요. <laughs>
아니, 잡히면 막 같이 물어보면 어떻게 같이 올라오냐 말이야.
막 싼 것 좀 해버려야지 이제.
오.
이 동네에 여기 안에 있는 고기는 아무튼 오늘 제가 다 쓸어버릴 거예요. <laughs> 일단 이 자리 장점이 바람을 안 타요. 바람을. 지금 좌우에서 지금 바람이 막 부는데, 아, 이거 깊네.
포인트가 어려워요. 이게 쭉쭉 떨어지는. 와, 38칸 걸었어. 와, 붕어가 말지렁이 그렇게 큰 거를 물고 나오네. 이야, 이 붕어 조그만한 게 말지렁이 그렇게 큰 걸 먹고 나와요. 이렇게 작은 게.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먹성이. 여기가 떡붕어가 상당히 많은 곳인데 토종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저는 오늘 붕어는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살려주고. 이야, 뭐야 이거. 붕어 저렇게 작은 게 말지렁이 이렇게 큰 걸 먹는다고? 바로 앞인데도 그냥 내려가네. 야, 깊어요, 깊어. 바로 앞인데 상당히 내려가요. 한 1m 20 이상 내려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완전 사이드에는 26칸으로 3, 2도 좀 길 것 같고 26칸 쌍포로 딱 넣으면 맞을 것 같아요. 갖고 간다. 우와, 걸었다. 우와, 뭐야 이거는. 메기? <laughs> 아, 메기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메기가. 자, 메기가 좋았어. 좋았어. 와, 이건 너무 큰데 이거 써도 될라나 이거? 아유, 못 만지겠다. 자, 긴 데들은 다 말지렁이로 해가지고 더 던져야 되겠네. 이게 이렇게 경사가 지는 곳이라 조금만 안 날아가면 찌가 안 서요, 찌가 안 서. 야, 메기가 손맛이 좋구나. 찌가 너무 높다.
똥좀 해갖고 내가 신랑 뭐 다른 거 땡긴감하고 묵지 말고 그냥 나도 그냥 붓어.
빠가탕이요? 저희 집에 갖고 가가지고 저희 애기 엄마랑 오붓하게 소주 한잔 먹을 건데요.
얘기
저희 아재는 돈 주고 사
아직 안 나왔어?
가라 가.
먹어. 돈 많이 벌게.
아직 하나도 안 나왔어?
메기 한 마리 잡았어요. 붕어.
어머.
아, 메기 나온다는 게 메기가.
와, 붕어만 엄청 나오네. 여기 사는 애들도 깊은 데보다는 얕은 데를 좋아하는구나. 자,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차에 술 묵은가?
아니요, 차 가지고 왔잖아요.
야, 여, 봐봐, 이거 묵어요. 음료수하고, 야, 나 땅에 놓게.
아, 잠시만요. 예.
얼마나 빵, 여 빵 세 거.
어이구. 오메 새 것도 주셔?
그 빵 하나 묵어.
오메. <laughs> 저는 드릴 게 없사옵니다.
응, 묵어.
자, 위에 지금 나락비러 오신 동네 어르신께서 <laughs> 간식을 주셨어요. 간식을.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좋구만. 아, 지금 시간을 보니까 10시가 좀 넘었네요. 원래 여기 위에 저수지가 아침 일찍부터 해가지고, 와, 그렇다. 아, 오늘 주차가 진짜 붕어만 이렇게 나오냐? 얘도 지금 하는 게 붕어 같은데 붕어가 <laughs> 이런 게 많이 나오네요. 자, 붕어 한 수 또 추가했는데 너무 작아요. 물론 뭐 여기에 큰 붕어는 없겠지만 가자. <laughs> 뭐 크든 작든 물어주는 것 자체가 아주 재밌습니다. 뭐가 입질이 저러고 하냐. 이 양쪽 쌍포 이륙하는 약 한 1m 나오고 그 안으로 갈수록 이렇게 경사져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갖고 저 아예 4, 8칸 넘어서 한 5, 2칸 이상 치면 그 밑에 이렇게 네모나게 블럭같이 이렇게 푹 파진 디귿자 형태의 이런 구조물이 돼 있어요. 밑에가. 방금 왼쪽에 사삭한 말지렁이 미끼에 입질이 살짝 왔다가 오케이, 걸었어. 오, 드디어 드디어 대상 어종이 나왔습니다. 오늘 너를 보려고 내가 지금 노란색 빠가가 동자개가 말지렁이 미끼를 탐하고 지금 나왔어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laughs> 만난 것.
자, 말지렁이 미끼에 지금 36칸이 자, 끌려갑니다. 걸었어. 아, 붕어가 나오네. 아니, 말지렁이 미끼에 <laughs> 자꾸 이렇게 붕어가 나와요. 뭔 네모 붕어가 나왔네. 네모 붕어. 그 일반 저희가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런 지렁이는 바늘로 찌르면 즙이 나오거든요. 즙이. 근데 말지렁이는 좀 징그럽긴 한데 살이 나와요. <laughs> 살이 나와. 빨리 찔러서 빨리 넣어야지. 어우, 막 소름이 돋쳐가지고. 이 뭐랄까요, 저수지 같으면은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면 사방이 팍 터 있어가지고 좀 불편할 때도 있어요. 너무 넓어가지고 시선이 집중이 안 되고, 여기는 저기 4, 8칸을 보고 있어도 양쪽에 2, 6칸 찌가 다 보입니다. 그렇게 집중이 잘 돼요. 집중이. 살다 보니까 이런 데서 낚시를 할 때도 다 있구나. 이야, 말지렁이를 다 껴놨더니 말뚝이 돼버렸어요. 자, 제가 이거 안 뿌리려고 그랬는데 애들 좀 불러야겠습니다. 그 새우가 여기에 백새우가 진짜 많이 살거든요. 이따가 한번 요 연안에 한번 긁어볼게요. 뜰채 가지고. 백새우가 진짜 많은데 이 옥수수 밑밥을 던져놓으면 백새우가 몰려들 겁니다. 그러면 그 백새우를 먹겠다고 동자개도 같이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백새우 한번 잡아볼까요? 입질도 안 오는데 뭐가 마땅치가 않은데 요걸로 요 앞을 한번 긁어볼게요. 벽에 막 붙어 있더라고요, 지난번에 보니까. 야, 바로 옆에 좀 얕은 곳이 있어가지고 살짝 한번 이 뜰채, 조립도 안 돼 있는 뜰채 가지고 한번 떠봤더니 백새우하고 <laughs> 말조개가 있어요. 참 어려서 이 말조개 많이 잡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또 반갑네요. 옛날 생각도 좀 나고. 그 백새우가 뭐냐면 그 물렁물렁 해가지고 미끼로 쓰기에는 좀 좋진 않은데 요 녀석들입니다. 희끄무리 해가지고 많이 잡혔죠? 요거를 한번 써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3.6칸에 깜빡깜빡하는 지금 예신이, 오, 그 옆에 가지고 간다. 오케이, 걸었어. 오케이, 메기 같아요. 아, 메기가 진짜 쬐끄만한 메기가 나오네. 자, 두 번째 메기가 지금 36칸이 예신이 깜빡깜빡 하고 있어가지고 그 찌 움직임을 좀 잡으려고 카메라를 만지고 있는데 그 옆에 사사칸이 찌가 샥 빨려가는. 확실히 그냥 지렁이는 반응이 빠르네요. 지금 입질이 오고 있는데 걸었어요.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케이. 우와, 와. 아, 붕어인데. 야, 초반에 저항이 <laughs> 3.6칸에 오, 초반에 저항이 굉장히 좋네요. 사이즈도 기존에 나왔던 녀석들보다는 조금 커졌습니다. 이런 작은 물칸에 앉아가지고 지금 붕어를 한 4수 가까이 한 것 같고, 동자개 한 마리에 메기 2마리 잡았으니까 이 정도 저항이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저는 오늘 여기에서 빠가 동자개를 10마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아침에 막 와서 대편성 할 때는 막 물 줄 알았어요. 막 넣으면 물 줄 알았는데, 자, 지금도 3.6칸에 붕어 같은데 쬐깐한 거 더 올려 걸었어. 아, 붕어 잘 나오네. 우와, 우와. <laughs> 아니, 붕어는 잘 나오는데 오늘 동자개 이렇게 안 나오지? 오늘 나온 것 중에는 붕어는 제일 큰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와, 그냥 쭉 빨고 들어가네요, 메기가. 야, 좋았어. 아, 오늘 뭐 동자개 잡아야 되는데 메기가 반겨주니까 이거 뭐 나쁘지 않습니다. 니가 됐든 동자개가 됐든 합이 10마리면 된다. 어우, 메기가 힘이 좋아요. 손가락 깍깍 깨무네. 이 시점에서 저희 어머니한테 제가 왔음을 알려야겠죠. 시골 어르신들은 식사를 좀 일찍 하니까.
여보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나요.
어.
<laughs> 어디셔요?
응?
어디요?
집이지?
저도 여기 집이요.
<laughs>
<laughs>
오늘 왜? 집에 있어?
아, 여기 상리요, 상리.
어?
여기 상리?
장이라니.
제이아재예요. 나락비던데 뒤에.
아, 그래?
어? <laughs> 그랬구만.
날씨 왔구만.
<laughs> 그 물칸에, 그 물칸 저수지 밑에 거기서 지금 빠가 좀 잡으려고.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오늘 냉동실에 제 거 빠가 잘 있죠?
잘 있네. 아이고. 많이 잡았어요?
메기랑 빠가랑 조금 잡았어요.
응. 응.
근데 지금 입질이 오걸랑?
아이고, 밥은?
밥은 안 먹었지?
얼른 와, 밥 먹게.
지금 입질이 없걸랑?
밥 먹고 해, 그러면.
일단 요놈 잡고. 에.
알았어. 얼른 와.
알았어.
응.
에. 자, 지금 어머니랑 통화 중에. 걸었어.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야, 이거 가물치다, 가물치. 와. 와, 어머니랑 통화 중에 지금 말지렁이 미끼에 찌가 살짝 올라왔다가 옆으로 살짝 끌려갔는데, 저는 지난번에 잉어도 이런 식으로 입질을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혹시 또 잉어가 왔나 싶어서. 이야, 가물치가. 아니, 굳이 뭐 뜰채를 쓸 사이즈는 아닌데, 가물치, 어린 가물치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에이, 뜰채 쓰긴 좀 그렇다. 너무 작다. 자, 새끼 가물치가, 이야, 가물치도 이렇게 성질나니까 아가미를 이렇게 막 이렇게 벌리는구나. 새끼 가물치가 한 마리 나왔어요. 이야, <laughs> 참네. 챔질하는 순간 덜커덩 해가지고, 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큰 건 줄 알고. 맥인 줄 알았는데 가물치네. 크나큰 말지렁이를 써서.
벌써. 우와. <laughs> 자, 일단 가물치도 한 마리 잡았고, 저희 처갓집이 여기서 한 1분? 2분? 2분 정도만 가면은 처갓집이니까 자동빵을 기대하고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이거 뭐야? 와, 이건 뭐야? 와, 오늘 대상어종인데, 와, 오늘 대상어종 동자개가 나오긴 나왔는데 진짜 쪼꼬미 나왔습니다. 쪼꼬미. 와, 딱 그래도 아주 성질이 야, 나 싸납네. 쬐깐한 게. 아우, 막 가시로 막 찌르고 막 이 쬐깐한 것이. <laughs> 초점도 잘 못 잡는다, 야. 하도 작아갖고. 자, 이 녀석 지금 바늘을 꼴딱 한 것 같은데, 와, 뭐 날라차기를 보내, 뭐가? 얼른 빼가지고 살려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이 바로 앞에 보이긴 하네요, 다행히. 살아라. 자, 배가 뭐 고프진 않은데 저희 어머니께서 좀 한참 기다리고 계실 것 같으니까 밥 먹고 와서 또 하자. 아, 딱 갈라고 하는데 또 입질이. 아이, 몰라. 밥 먹고 할 거야. 물려있든가 말든가. <laughs> 밥 먹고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오차. 자, 지금 요런 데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낚시를 한번 했었죠, 이쪽에. 재밌는 잉어도 잡고 그랬는데. 자, 장모님 기다리시니까 얼른 밥 먹고 와서 오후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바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썰렁해, 썰렁해.